예. 요거 설명 다 하긴 했는데 어떤 분은 들으셨고 어떤 분은 안 들으셨고 그렇습니다. 잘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까요? 톱이라는 것이 지금 상하로 구분되어 있는 게 톱을 빗각으로 자르기 위해서 필요했던 거죠. 여기는 직각이기 때문에 그래서 선이 이 선과 하단선이 한 자리에 있으니까 하나만 있어도 되는 거죠. 이럴 때는 저희가 직각자로 그립니다. 그리고 삼각자로 먹을 넣을 때도 직접 끌어올려요. 다른 것들은 상하 구분이 있는데 여기서는 이 별표 두 개는 바로 직각자를 끌어올립니다. 그러니까 아래 위 선이 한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지금 질문하신 것처럼 이렇게 돼 있는데 상하 구분을 할 때 이렇게 표현하면 됩니다. 자, 1번 하나만 예를 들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자리에 이제 먹을 넣기도 준비가 돼 있죠. 그러면 삼각자로 끌어올릴 적에 어떤 방법을 취하냐면은, 자, 하단선은 그대로 밑에다 마킹하면 되죠. 밑에다가. 그러니까 이제 1번, 3번 홀수가 바닥에 깔려 있어요. 여기 2번, 4번은 상단에 올라와 있으니까 상단으로 체크된 1번의 상단이니까 얘는 끌어올려야 되겠죠. 여기다 표시하면 안 됩니다. 모서리가 각이 져 있는 각지에 모서리가 4개인데 2번, 4번, 4번 쪽으로 위로 모서리를 끌어올려야 돼요. 자, 여기다 먹을 넣을 때 어떻게 하냐면은 1번의 상이죠. V 체크 돼 있는 거. 그럼 밑에다 마킹하면 안 되고 갖다 읽어주고 여기다 마킹을 해주라는 얘기예요. 요 자리에다가. 그렇게 자르면 되겠죠. 그리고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여기도. 여기 1번도 위로 끌어올리는 거예요. 지금 여기 그려진 그대로 보시면, 자, 여기서 수직이기 때문에 이 선은 이미 이거의 평행으로 쭉 내려와 있죠. 그러면 여기서도 보면은 여기 3번이고, 여기 3번이고, 여기 1번입니다. 여기 2번이고, 이 톱질이 이 방향으로 떡 썰듯이 슬라이스로 빗각으로 잘라진다는 거예요. 엇각으로. 결과물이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똑같은 결과물이. 톱질이 지금 두 개를 보니까 이 각은 변함이 없죠. 이 톱질이 이 각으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1번에 상단선이 톱질이 가면서 하단 쪽으로 접근한다는 거죠. 이렇게. 그게 두 개가 똑같은 거예요. 1, 2번이. 20mm 차이잖아요. 여기서 20mm 차이니까. 자, 톱질을 이거 한번 했고, 이거 한번 했고, 그 다음에 반대로 한번 자르는 겁니다. 3번은.
그렇게 구조가 되어 있는 거예요. 자, 그래서 여기에 표시되어 있는 이런 체크되어 있는 것들은 다 상단으로 끌어올릴 거고, 바닥에 그냥 넘버링만 해가지고 1, 2, 3이 있는 것들은 바닥선이라 보시면 돼요. 예, 거기까지 정리되셨나요? 그래서 그거의 반복 수업으로 밑에도 와봤더니 여기 보세요. 지금 이 상선은 얘 거란 얘기예요. 데이터가. 예, 아직 좀 이해 안 가시는 분 계시죠? 있을 수 있어요. 예, 그러면 또 한 번 제가 또 반복 설명을 또 한 번 해드릴게요. 자, 똑같은 먹금이 두 개가 있는데, 똑같은 먹금이 두 개가 있죠. 바닥에 그려져 있죠. 얘가 40 떠 있다고 보면 돼요. 40 위에 있는 거예요. 얘가 상선이죠. 두 개, 상선. 이 선이 여기 깔려져 있는 부재 먹을 넣을 때 하나는 바닥 거고 얘는 위에 거란 얘기예요. 이렇게. 예, 상선, 하선. 좀 이해 가시나요? 그래서 톱질이, 톱이 잘라질 때 이렇게 잘라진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이 각도로. 거기서 나온 결과물이 이렇게 나온 겁니다. 이 톱질이. 예, 이 선을 지금 상선으로 끌어올린 거죠. 예, 정면으로 똑바로 바라다 봤을 때 이 얘기입니다. 이 선은 하단선, 이 선은 상선. 톱질이 이렇게 된 겁니다. 얘 3번하고 위에 3번하고 얘 조건이 똑같아요. 여기 3번하고. 자, 이 각도 여기 있죠, 지금. 이렇게 톱질이 돼 있죠. 얘 조건하고 얘 조건하고 똑같습니다. 왜냐면 이 선에 변화가 없거든. 이 선이 그대로 아래로 이동한 것밖에 없어요. 똑같습니다. 3, 4번이 똑같고 1, 2번이 똑같고 중앙에 있는 1번, 2번이 그대로 평행이동. 그래서 이 각도 여기 자유자값하고 여기 자유자값이 똑같다는 얘기예요. 이게 서로 다를 수가 없죠. 왜냐면 이 면이 반대터기 때문에. 이 선이 서로 일그러진 게 아니잖아요, 지금. 그래서 자유자를 쓸 때 똑같이 활용하신다 보면 돼요. 자, 이번에 이제 창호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D부재를 그리면서 이 창호에 올라타는 부분, 여기 작품 어디 갔어요? 예, 창호는 이렇게 그릴 겁니다. 자, B부재가 이제 바라다 보이는 거 보이죠? 근데 이제 아까 이런 또 질문을 받았어요. 이거 40은 어떻게 그럼 그린 거냐? 도면에 지금 치수가 안 나와 있는데, 여기 선이 지금 한 선이 있고 두 선이 있고 세 선이 있죠. 자, 이 선이 이 선입니다. 상단선이 끝선이고, 예, 물매가 깎여진 끝선이고, 중앙이 이 40이 물매 값이에요. 그리고 여기 부재 치수는 70이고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면 이 40을 어떻게 알았느냐, 이렇게 판단해도 됩니다. 이렇게 보셔도 돼요. 자, 여기 보면은 전체 작품 전체 외관 치수가 200이죠. 중앙이니까 200에 400이죠. 그러면 1대 2죠. 1대 2. 그리고 쭉 올라갔더니 여기서 만난 자리가 그림이 그려진 게 20 곱하기 40이 여기서 만나졌네요. 요 자리가. 그러니까 요 삼각형의 10분의 1이 요 안에 들어있는 겁니다. 예, 이 거리가 400일 때 10분의 1이니까 40이 된 거고, 그리고 나중에 재보셔도 40이 나올 거예요. 정확히 나옵니다. 여기 요 기점을 대패로 깎아서 이 부재와 서로 만나는 직선이 여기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선에 맞춰서 요 거리가 현재 40이고 요 각이 요 선이라 보시면 돼요. 대패질은 단면은 이렇게 표현되고, 그래서 이제 처음부터 뭐 계산하지 말고 그냥 바로 찍습니다. 40, 70, 400, 거꾸로 40 올라가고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지금 설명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뭐냐면은 이 창호 부분을 이렇게 그릴 거예요. 그리고 제가 영선으로 동그라미 딱 마킹 해 놓은 거 있죠. 이걸 영선이라고 표현합니다. 영선, 제로선. 예, 작품은 460인데 60은 아예 무시해 버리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만 우리 계산하면 돼요. 이거는 나중에 조립할 때 얘는 와서 도와주는 거지. 그러니까 60이라는 걸 감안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도면에도 보면은 460이라는 도면에 명시된 치수가 있어요. 근데 60을 그렸다가 빼고 자시고 할 것도 없이 이거는 무시해버리는 겁니다. 예, 400만 생각하면 돼요. 그리고 여기 C부재도 봐도 밑에서 물매가 출발한 게 아니잖아요. 이 상단선에서 출발을 했죠. 그래서 처마의 끝도 요것도 영선이라고 얘기합니다. 제로선. 물매의 출발점, 영선. 자, 영선에서 출발한 거죠. 여기서부터 얘가 400을 잡았듯이 창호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창호 EFG를 제작을 하는데 얘가 전혀 영향을 안 받죠. 이거 가공하는 사이에 갖다 조립해 가지고 여기다 얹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도면에 뭐라고 나왔냐면 275라고 도면에는 주어진 치수가 있습니다. 275. 도면에 그렇게 나와 있죠. 그러니까 60 빼면은 215라는 얘기예요. 215만 가지고 우리는 작업하자 이거죠. 얘는 갖다 얹으면 끝나는 거라. 그래서 자, 좀 전에 제가 여기 영선이라고 말씀드렸었죠. 이거 제로선입니다. 이거는 영선. 영선이니까 여기서 215만 가면 돼요. 215. 자, 이렇게 마킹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표현을 했더니 옆에 이제 측면이라고 보시면 돼요. 측면. 요 D부재는 D부재가 꼭지점이 차지하는 범위가 뭐예요? 이 창호 부분의 머리 부분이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제 D부재가 올라갈 자리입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맞나요? 위치가? 요거 그려주면 됩니다. 근데 이거 계산할 때 뭐 270에서 275에서 뭘 빼려고 애쓰지 마시고, 아, 60은 그냥 무시해버려요. 어차피 얘가 차지하는 얘 두께값이 있으니까 여기에 얹어지는 거 아니에요. 다 조립해가지고. 그래서 60은 무시해버렸고 215를 그려줬고, 그리고 그대로 도면을 그리면 됩니다. 이제. 아이고, 자석이 너무 강해서 또 문제네. 자, 여기서 움직이는 선이 어떤 선이 돼도 문제 없다고 그랬죠? 자, 이제 그려봅니다. 자, 여기 215점 있고, 요거를 색깔을 밤색으로 한번 그려보죠. 자, D부재의 상단선이고, 자, 그대로 40 읽어주면 됩니다. 40. 자, 차가 움직이면서, 그래서 한 선 그리고, 지금 여기서 D부재 그릴 때 두 선만 그리면 끝나는 거죠. 40만 그리면 되죠. 그러니까 그릴 수 있는 조건에서는 다 준비해 놓고 한 번에 모든 거 일을 끝내자. 그래야 또 도면도 정확하고. 자, 이렇게 그렸습니다. 이게 D부재입니다. 이게 D부재이고, 그러면 D부재에도 뭔가 톱질하는 단면이 있겠죠. 결국은 이거예요. B와 D가 여기서 커팅해서 두 개 합쳐지는 겁니다. 같이 써요. B부재 먹는 때도 이 선 쓰고, 제가 바깥으로 꺼낸 이유가 있죠. 재료를 갖다가 딱 바닥에 얹어 놓으면은 제가 동그라미 표시해 놓은 마킹한 게 눈에 들어오죠. 이 선을 끌어올려야 되거든요. 여기서 끌어올리고, 이게 숨어 있거나 짧으면 어떻게 돼요? 먹을 넣을 데가 없는 거예요. 시원시원하게 빼주란 얘기예요. 그리고 처음에 그리실 때는 특히나 더 길게 빼세요. 막 시원하게 쭉쭉 빼주세요. 그러셨다가 나중에 아, 너무 필요 없이 뭐 나와 있으니까 다른 거하고 뭐 겹쳐서 보기 싫다, 아니면 지저분하다, 그럴 때는 이제 범위를 딱딱 정해 가지고 뭐 처음부터 이렇게 깔끔하게 안 나올 거예요. 몇 번 하시다 보면은 아, 적당히 어느 정도 빼니까 나 보기도 좋고 다른 거하고 혼돈되지도 않더라. 그래서 적당한 거를 딱딱 꺼냅니다. 처음에는 어떤 건 막 길고 어떤 건 짧아 가지고 숨어 있고 막 그렇게도 할 거예요. 그런 현상이 나타납니다. 자, 이제 위에는 해결됐죠. 커팅선 나와 있고, 그러면 밑에도 보면은 요거 자체는 바닥에 있는 A 부재입니다. 그런데 도면에는 창호 두께는 30짜리예요. 30.
30이니까 두께를 따로 그려줘야 되겠죠. 자, 그래서 마킹을 또 새로 합니다.